이해를 못하시면 굉장히 무서운 병입니다. 물론 선천적으로 어린애들한테 오는 소아당뇨병 같이 췌장에서 인슐린이 전혀 분비가 안 되어가지고 오는 소아형 당뇨병은 평생 고생합니다. 그러나 우리와 같이 이제 나이 들어서 오는 이 당뇨병은 쉽게 해서 치료가 아주 쉽게 되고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부지런해지시면 좋은 그런 수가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이 당뇨병은 뭐냐면은 말 그대로 소변에 이제 당이 빠져나온다 이겁니다. 그럼 당은 뭐냐? 이 당은 우리가 가령 예를 들어서 공장을 만들죠. 공장에서 기계 설비 피하 지방도 좀 적당하게 있었고 지방간도 좀 있었고, 그런데 이런 지방간을 없애기 위해서 테니스를 하루에 6게임씩 7게임씩 치니까 한 50대 후반 되니까 근육이 생겨야 되는데 오히려 이 근육이 말라 들어가요. 너무 운동을 많이 하니까. 근육은 뭐냐? 이게 바로 우리 당뇨병의 조절 키포인트입니다. 그래서 미국 정형외과에서 허벅지가 남자는 65cm, 여자는 60cm 이상만 근육이 있으면 당뇨병이 안 걸린다 그래요. 그 말은 우리 몸에 60% 근육은 다 하체에 있어요. 그리고 이 하체가 당을 굉장히 소모시켜주고 발전이 돼야 당뇨가 안 오는데 허벅지 근육, 엉덩이 근육 쫙 빠지니까 왜 됩니까? 당을 사용을 할 공장이 그만큼 줄어들어 버렸죠. 제가 당뇨가 오더라고요. 식후에 혈당 재니까 168, 170. 수치로는 정상인데 그게 되려고 하면 160 이상이 돼야 되거든요. 식후에 2시간 이상 지나서 체크를 해서 160 이상이 되면 당뇨병으로 보는데 저는 168, 170이 돼요. 근데 그 다음에 중요한 증상이 뭐냐? 칫솔질하면 잇몸에서 피가 막 하염없이 나와요. 잇몸이 약해지니까. 그래서 치과 과장이 그래요. 잇몸이 갑자기 왜 이렇게 약해졌습니까? 그래서 이빨도 흔들흔들거려요. 그래서 이빨을 3개를 뺐거든요. 그래 일찍 그걸 몰라가지고 그래도 계속 운동하니까 근육이 더 줄어들어가지고 제가 짐작을 했죠. 아, 이거 내가 운동을 너무 함으로써 근육이 줄어드는 게 있구만. 그래서 테니스를 싹 끊어버렸어요. 끊고 지금 한 10년 됐는데 매일 근육 운동하고 매일 걷고 이러니까 오더라고요. 그래서 제일 좋은 거는 우리가 약을 투여를 안 하고 자기 자신이 부지런하게 근육 운동, 걷는다든지, 걷는 것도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하체 운동, 근육, 대둔근, 소둔근, 엉덩이. 제가 30대, 40대는 엉덩이 근육이 굉장히 발달되어 있었는데 그 후부터는 엉덩이 싹 빠져버려요. 바지를 입으면 그래서 제가 바지가 커가지고 쓸어 입고 해야 돼요. 그런 겁니다. 그래 그만큼 대둔근, 허벅지 근육, 종아리 근육이 이 당 조절에는 중요하다 하는 걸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 항상 걷도록 하십시오. 그러면 돈도 벌고, 만보 그러면 보너스 있잖아, 그죠? 그것도 돈도 벌고 건강도 얻고 얼마나 좋아요. 그래서 저도 휴대폰에 만보 등록을 해가지고 하루에 15,000보씩 걷거든요. 그러면 당이 생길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그 치료는 제 친구가 한 번은 목에 농양이 생겨가지고 왔었는데 당을 체크하니까 240까지 올라갔어요. 그래, 니 당뇨인지 몰랐나? 그래, 몰랐대요. 그래, 내가 딱 세 가지만 가르쳐 줄게. 그래, 한 달 후에 보자. 이래가 헬스장에 등록하고 하루에 2시간, 그 다음에 종아리 운동 헬스장에서 대퇴근, 대둔근 발달시키면 운동하고 2달 후에 120으로 떨어지더라 이겁니다. 그럼 약을 하나도 안 써도 되잖아요. 그런 점들을 여러분들이 잘 이해를 하셔가지고 활용하셔서 지금 현재 중에서도 아마 당뇨병 진단 받으신 분들 많을 겁니다. 그래서 나이 들면 다 당뇨병이 와요. 거의 우리 인구의 한 30% 이상. 그래서 여러분들이 그걸 잘 이해하시고 활용하셔가지고 건강한 그런 노후 생활을 하실 수 있도록 바라겠습니다. 이상입니다.